하루를 어떻게 시작할까? 무엇부터 할까? 이것저것 날 기다리는 할 일 많지만 나는 제일 먼저 예수님 만날 거야. 성경책을 펼치고 주님 말씀 들을래. 참 흥미진진한 이야기들, 역사와 예언들, 아름다운 노래와 편지들, 내 성경 먼저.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, 내 성경 먼저. 난 내 성경 먼저.
My Bible Lessons Year B 1분기 1과 사울의 마지막 날들. 이기적으로 자기 고집만 부리면 자기 자신뿐 아니라 다른 사람도 다치게 할 수 있어요. 하나님께 순종하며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태도는 우리를 안전하고 행복하게 지켜주고 다른 사람들도 행복하게 해줘요. 일요일. 다윗은 자신을 질투하는 사울 왕으로부터 피해 숨어 있을 때 사무엘 선지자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. 다윗은 너무 슬펐어요. 다윗은 마치 친아버지가 돌아가신 것 같이 슬피 울었어요. 하지만 사무엘이 더 이상 이 땅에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자신을 도와주실 수 있다는 것을 다윗은 굳게 믿었어요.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랑과 순종으로 가득했던 사무엘의 삶을 생각하며 눈물을 흘렸어요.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 대신에 다른 나라처럼 왕을 세워달라고 했던 것은 큰 실수였어요. 사울왕은 점점 더 증오와 불순종으로 가득한 삶을 살고 있었거든요. 사울이 사무엘의 장례식으로 바쁜 틈을 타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서둘러 더 안전한 곳을 찾아갔어요. 새로운 은신처 근처에는 나발이라는 큰 부자가 살고 있었어요. 다윗과 그의 신하들은 나발의 종들과 양떼를 도둑과 들짐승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 주었어요.
어느 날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먹을 음식이 필요했어요. 다윗은 10명의 부하들을 나발에게 보내어 먹을 것을 나눠줄 수 있는지 물어보라고 했어요. 다윗은 부자 나발이 기쁘게 도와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하지만 나발이 뭐라고 대답했나요? 사무엘상 25장 10절로 11절 말씀을 보세요. 다윗은 나발의 무례하고 불쾌한 대답을 들었을 때 아주 화가 났어요. 그는 부하들에게 칼을 준비하라고 했어요. 그들은 무례하고 이기적인 나발을 혼내주기로 했어요. 생각하기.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이기적이지 않도록 도와주실 수 있나요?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쁘게 한 사람들에게 똑같이 갚아주기를 원하시나요? 잠언 24장 29절과 누가복음 6장 27절로 28절 말씀을 찾아서 보세요.
산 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산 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전도서 9장 5절 말씀. 산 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산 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전도서 9장 5절 말씀.